월급부터 시작해서 싹 자금을 다 끊으라는 거 아니에요.
이건 여야가 없이 국회를 그냥 정지시키라는 거죠.
여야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국민의힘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들은 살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윤석열이 한 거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계엄 모의, 해외 순방, 골프. 근데 골프도 <laughs> 계엄 모의예요. 실제로 계엄 이야기가 대통령실 쪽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
예.
이거는 2020년 말부터랍니다.
2020
22년 말. 그러니까 집권하자마자 취임 6개월 이후부터.
취임 첫 해.
이거는 이 자리에서 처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도 뭐 몇 달 된 건데 갖고 있었던 건데 24년 2월부터 3월 사이,
24년 1월부터 3월 사이.
예, 대통령실 모 인사와 국가정보원 모 측과 함께
예. 예.
삼국지 공작,
삼국지 공작?
삼국지 공작을 추진하다가
예.
국정원 쪽에서
네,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거든요. 김포공항에서 갑자기 C4였던가?
그런 폭발물이 폭발을 해요.
폭발물이 빵 터졌는데 그래서 사람 많이 다쳤어요.
예, 예,
죽고. 실제 도피를 했다가 돌아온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참 했거든요.
예, 예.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제가 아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예.
아무리 지금 직무정지 상태라고 해도 대통령이 이제 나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경호 차량이 5대 이상 붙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렇죠.
그게 평상시 프로토콜인데, 예.
아무리 줄여도, 그리고 그 다 교통 관제 해가지고 신호등이 안 걸려야 되고, 예.
그러면 들키니까 몰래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제가 그 경호처 그 첩보에 의하면은 못 움직이고 있다 이제 이런 건데, 오히려 이제 그런 첩보를 흘려가지고 경호처 안에 외부에다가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을 색출하기 위해서 쓰는 역정보가 아니냐, 그렇게 이제 판단을 오히려 했고요.
혼란스럽게 만든다. 그럴 수도 있고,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은. 예.
그리고 어쨌든 지금 윤석열이한테 필요한 거는 뭐냐면은 도와주세요라고 지금 손수건을 흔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지금 그래서 뭐 백골단인 이런 거 만들어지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봐도 그 추운 날에 그 눈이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탄핵을 해서 파면시키라고 하는 그 우리 지지자들이 훨씬 숫자가 많잖아요.
예. 압도적이죠.
압도적인데 이제 진짜로 그 체포영장이 제대로 발부돼서 들어올 것 같은데 날씨는 추워지고 도저히 그분들이 못 나올 것 같아 하는 두려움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설도 흘리고 또 어기적거리면서 공간 근처를 그 모습도 드러내는 거는 뭐냐면은, 자, 나 백기투항 할 건데 도와달라.
어기적거리면서.
여러분들이 나 안 도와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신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신호다. 자, 그 신호에 대한 해석이 지금 분분한데, 우리 박선원 의원님은 지지자들을 결집시키기 위한 신호다.
예, 예.
나 여기 있으니까 일로 모여라.
그 근거로는 지금 이제 그 대통령실이 있던 그 국방부 건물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10층에 체력단련실이 있어요.
예.
거기만 사람이 북적북적하고 대통령실 전체가 이제 국방부 그 건물에 용산에 고요한데 딱 한 군데만 바쁘다.
예.
그게 바로 시민사회 수석실이라고 합니다. 전광삼 씨가 있는 시민사실에서 지금 이제 극우 유튜버들, 그 다음에 이제 온갖 그 조직들 다 동원을 하는 일을 거기서 하고 있거든요.
아, 시민사회 수석실. 어허.
그래서 정무수석 홍철호 수석은 거의 놀다시피 하고 있는데 시민사회 수석실만 그 정진석하고 해서 엄청 바쁘다.
아. 거기가 극우 유튜버들이나 시민 그 단체들을 불러서 회동하고 뭐 많이 했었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유튜버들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전광훈이랑 해가지고 전부 이쪽으로 와줘야 되는데 왜 안 오냐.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아마 시민사회 수석실이 제일 지금 바쁘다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도주설과 관련해서 이제 제가 파악한 거는 지금 그 문제가 된 세 사람, 그러니까는 경호처장 박종준, 그다음에 경호차장 김성훈, 그다음에 경호본부장 이광우, 요 셋이 벌써 한 일주일 동안 거의 잠을 못 자가지고 그 전체를 관리하기가 힘들다.
예. 예.
그러면은 그 수행부장 하나만 붙여가지고 이 윤석열을 차 외부로 이렇게 돌릴 만한 지휘할 수 있는 그 감당할 그 상태가 아니다. 지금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여쭤보겠습니다. 최근에 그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점점 사람들이 의심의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초반만 하더라도 최상목 대행은 그 적극적으로 반대했다고 하니 그 하는 것도 물론 아무도 본 사람은 없어요.
예, 예,
예, 그런 주장을 하면서 최상목 대행이 나와서 최상목 대행이 좀 전향적으로 내란 특검도 그리고 헌재 재판관도 임명할 것이라는 기대가 없었던 게 아닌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안 움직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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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반대죠.
예.
지금 이제 검찰, 군검찰하고 검찰에서 지금 공소장이 지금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그러한 내용들을 종합해서 제가 실제로 확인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쪽지.
아니.
그러면 문건?
문건이에요. 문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공소장이나 이런 데에서는 쪽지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윤석열이 최상목에 지시한 문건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언론에서는 쪽지라고 표현하는데 그 문건의 내용이 뭐냐?
문건. 쪽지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최상목이가
예.
뭐 별거 쪽지 하나 받았는데 차가 뭐 줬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지. 이건 문건이에요.
문건, 지시사항,
그러니까는 윤석열이가 비상계엄 선포하고 들어와서 한덕수, 조태열, 그 최상목에게 문건을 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최상목에게 낸 문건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소한 요 세 가지가 지금 소장에 적시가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내용이,
이거는 있거나 말거나 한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예비비라는 거는 윤석열이 쓰려고 하는 돈인 거고, 그죠?
예, 윤석열이가 이제 이후에 계엄 기간이 몇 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6개월, 7개월 쓸 돈, 이 계엄과 관련해서 쓸 돈 빨리 확보해 놔라 해가지고 재무장관들 모아가지고 유동성 F4 모여서 완전히 공급한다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국회나 주요 정부기관에는 한 달에 두 번 돈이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한 달에 한 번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F4 모여서, 예.
그러니까 이 월급부터 시작해서 싹 자금을 다 끊으라는 거 아니에요.
이건 여야가 없이 국회를 그냥 정지시키라는 거죠.
여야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국민의힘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들은 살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 세 번째가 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 편성해라.
그러니까 지금 국회는 날려버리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차이가 있다면 민주당은 잡혀가 있고 국민은 안 잡혀가지만 그들도 사실은 다 날아가는 거죠.
싹 날려버리고 국민의힘은 아마 저기 아까 김병주 의원이 이야기한 뉴스리 벙커 충청권 그쪽으로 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TK, PK 그쪽에 의원들이 많으니까 그쪽에 한동훈 패들 해가지고 싹 그리 집어넣는 거예요.
아하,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국가 비상입법기구 하면 국회 없어지고 국민의힘도 없어지는 거예요. 지들은 살 줄 아는데 착각하지 마세요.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걸 왜 살려둡니까?
5.17 때 공화당 김종필 싹 척결한 게 전두환 아닙니까?
예. 왜 살려둡니까?
예.
귀찮게.
예, 근데 못 모르고 지금 내란 지금 동조하고
예. 자기들도 싹 다 날아가는 거였어요.
자기들 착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대신 비상입법기구를 만들려고 했고 거기 들어갈 돈을 만들어라.
그렇죠. 예. 그때 그 전두환 때 그 국가보위부 그 국보위 81명이었어요.
국보위. 예. 예.
예? 지금 이제 300명을 한 80명, 100명을 확 줄이고 거기에 이번에 참가한 사람들 그때는 5.17 때 주체 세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이번 계엄 주체 세력들 다 자리 주는 거예요, 군인들.
군인들이죠.
예, 군인들 주고 경찰 주고 지금 국민의힘이 착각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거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기들은 살 줄 아나 봐요.
네.
<laughs>
공장님 이거 하나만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또 하나.
예.
자,
윤석열이 일정, 이거를 쭉 보면은 이 윤석열이 한 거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예. 자, 올려봐 주세요.
계엄 모의, 해외 순방, 골프. 근데 골프도 <laughs> 계엄 모의예요.
그렇게 보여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 국내에서 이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 출근한다 만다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삼청동 안가 그다음에 저기 공관단지 안에서 때로는 국방장관 공간에 때로는 자기 관저에서 술자리를 해서 계엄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예. 예. 그 한 번 모이면 폭탄주 20잔 먹고 계엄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다.
국정을 안 봐. 20잔 먹어야 되고. 예. 예. 그리고 해외 일정 가고 골프 가고 세 가지밖에 안 해요.
그 기사 좀 찾아봐 주세요. 예.
계엄 모의, 해외 가고 골프 가고.
골프에서도 지금 보니까 계엄 얘기를 한 거예요, 보니까.
그렇죠. 그런 거죠. 그 다음 그 보면은 이제 9월, 10월, 11월 게 나와 있는데 일정에서요.
예.
그거를 보면은 요 다음 한번 띄워주시면은 이때 보면은 11월 달에 집중적으로 계엄 모의가 나와요.
그 다음 거 띄워주세요.
예, 그거는 이제 명태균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저는 추측을 해요.
아, 명태균
하고 북풍 공작하고 두 가지.
거 나오는 거 보고 이게 들키면 큰일 난다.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북풍 공작을 10월, 11월에 집중하고, 그래서 무인기를 띄운다든지 뭐 자주포를 쏜다든지 천무 30발을 강릉에서 쏜다든지 오물풍선 원점 타격할 계획을 다 세우면서 전격적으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면요. 자기하고 부인 감옥 갈까 봐 계엄한 거예요.
예.
그거예요, 보면. 무슨 국위의 결단이고 다 헛소리고.
근데 그 제가 최근에 입수한 거는 실제로 계엄 이야기가 대통령실 쪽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
예. 예.
이거는 2020년 말부터랍니다.
2020
22년 말. 그러니까 집권하자마자 취임 6개월 이후부터.
취임 첫 해.
그래서 윤핵관들이 왜 그런 이야기를 하나.
야.
대통령실에서 이 말을 한 사람은 지금 확인한 바로는 핵심 관계자. 그러니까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수석급인데, 그럼.
그래서 대개 뭐 추측컨대 김용현이나 김태효 아니겠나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 윤핵관들은 이제 정치인들이니까 아니 대통령실에서 지금 계엄 이야기를 하고 있대.
예.
그래서 잠깐 이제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그러나 일부 세력은 아까 김병주 의원 이야기했듯이 HID도 가고 그러는 거죠.
그게 2022년, 그러니까 임기 첫 해부터 이미 대통령실에서는 계엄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김태효의 HDI 방문을 보면 이미 그 다음 해도 실제로 계엄을 했을 때 어떻게 어떤 부대를 움직일 것인지 구상이 시작됐고, 예.
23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어떤 조건을 만들 것인지, 예, 그런 까지 다. 그러니까
노상원도 사실은 그러면 2023년 정도부터 여기 합류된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거기서 합류했다고 돼 있어요. 노상원 23년부터.
아, 그래요?
예.
비공식 작전은 노상원 쪽에서 맡았던 것 같단 말이죠, 그죠?
근데 노상원이 이제 그 점집가서 한 이야기 쭉 보면은 2022년 말부터 이제 그 대통령실하고 연이 다시 형성됐는데 이건 아마 이제 김용현하고 관계인 것 같고, 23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노상원이 김용현하고 이제 팀플레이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준비가. 예.
왜냐하면 안보실 1차장이 HID 갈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요, 그 아까 그 슬라이드 그 윤석열 일정 보시면은 요 앞에 거 2024년 3, 4월 있잖아요.
예. 예.
3, 4월.
2024년 3, 4월, 예.
요때 이미 조태용, 여인형, 김용현 신원식에서 모여가지고 비상대권 언급을 했고, 또 이때 이상민이가 저기 행안부 장관이 방첩사를 방문하고, 또 이때 그 충성 8000 훈련도 했어요.
그렇죠.
3월 달에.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 자리에서 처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도 뭐 몇 달 된 건데 갖고 있었던 건데 24년 2월부터 3월 사이,
24년 1월부터 3월 사이.
예, 대통령실 모 인사와 국가정보원 모 측과 함께
예. 예.
삼국지 공작,
삼국지 공작?
삼국지 공작을 추진하다가
예.
국정원 쪽에서 이러면 너무 부작용이 클 것 같다.
삼국지 공작이라는 게 뭡니까?
삼국지 공작이라고 하는 게 뭐 북한, 중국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침투해가지고 그 선거 전에 마치 그 옛날에 그 88 올림픽 직전에 우리 국제공항에서 폭탄 터진 그런 터트린 거 그런 공작을 하려고 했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예. 김포공항 터뜨린 거요?
이거는 몇 달 된 첩보인데,
그러니까 지난 총선 직전에
예, 그 2024년 2월 3월에
지금 말씀하신 88 올림픽 전에 김포공항 터진 것은 저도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거든요.
예, 예, 예,
김포공항에서 갑자기 C4였던가?
예, 그런 폭발물이 폭발을 해요.
폭발물이 빵 터졌는데 그래서 사람 많이 다쳤어요.
예, 예,
죽고. 근데 갑자기 북한의 소행이라고 발표했는데 그때 사람들이 많은 의혹을 가진 게 그러면은 형사들이 가가지고 경찰이 가서 현장 감식을 해야 되는데 이미 다 치워놨어.
예, 예. 아, 그렇죠, 당연히.
그래서 그때도 이거는 북한이 아니라 공작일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었죠.
음.